안녕하세요. 당신은 어디에서 방송하시는 누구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하고 있는 남자 버추얼 아이돌 주폭소년단의 비주얼 리더 루미루미 채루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캬, 멋지다. 내 폭죽이 없네. 까비 까비. 자, 팬이에요. 뾰뾰뾰뾰뾰뾰뾰뾰뾰. 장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당연히 아이돌이시면은 노래를 엄청나게 잘 부르시겠죠? 노래 한 소절만
아, 물론 당연히 아이돌이니까 뭐 노래 잘하고 잘한다고 뭐 볼 수 있겠죠.
한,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그치.
다메다네 다메요 다메 나노요.
찰지다.
이상, 이상하겠습니다.
아,
가수라고 칭함.
료칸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혹시 료칸 사장님의 그 일본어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잠벼루토에서 료칸 운영하고 있는 제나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카메라.
안녕하세요. 당신은 어디에서 방송하시는 누구실까요? 어. 얼굴 좀 보여주시겠어요?
광진하느라 정신이 없어.
네.
나는 무슨 목소리로 해야 되지?
어. 어.
난 뭘로 하지?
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김띠모예요. 반갑습니다.
짱구 목소리를 그렇게 잘 낸다고 하는데 짱구 목소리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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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쁜 누나.
와.
우유 사주세요. 여수 밤바다.
이야, 자, 이상 치지직에서 방송하시는 김띠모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분은 <laughs> 어디서 방송하시는 <laughs> 누구실까요?
안녕하세요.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있는 유우챠라고 합니다.
캬, 아니 사람들 어떻게 이렇게 목소리를 바꿔서 해? 그
잘 말씀을요.
와, 미쳤다 미쳤다. 혹시 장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철 만들기 빼고요.
저는...
<laughs> 철 매입하기.
저는 남들보다 일본어를 생각보다 많이 잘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저는 오타쿠 일본어밖에 못하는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いたします。
나랑 동족이었구나. 오케이. <laughs> 자, 당신은 어디에서 방송하시는 누구실까요?
안녕하세요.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있는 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노말에 오.
자, 그러면 그 집은 굉장히 부자분이 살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그 집 지하에 도박장이 있다는 사실 사실일까요?
그럼요. 도박장 만간부, 꽃도박 만간부.
언제부터 운영하죠?
어, 일단 집을 리모델링 할 거라 아마 리모델링 끝나고 나서.
도박장.
도박장.
음, 본인의 장기자랑 한 번만 해보시죠.
없습니다. 집을 그냥 잘 짓습니다. 나중에
맞아요. 이분 건축 미쳤어요.
장기가 될 정도로 잘 짓긴 해.
자, 안녕하세요. 당신은 어디서 방송하시는 <laughs> 누구실까요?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갯민손 달팽이 권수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멋지다, 멋지다. 장기가 장기가 뭐가 있을까요?
장기 아 길을 잘 읽습니다.
아, 저랑 동족이십니다. 아.
안 가지.
자, 이분은요 저희 엄마인데요. 어디서 방송하시는 누구실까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 저는 어, 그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김마렌이라고 해요.
캬! 이분은 바로 엄마는 건축왕, 우리 별농일기의 건축 대장이 되신 김마렌님이시고요. 당신의 장기자랑 무엇일까요?
아, 뭐 간략하게 뭐 짧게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준비했어 준비했어.
연습했거든요.
어, 어, 어.
어머 어머 기대된다 기대된다.
바로 자체 에코인데요.
어, 기대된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사람들 오고 있거든요. 자, 여기 뒤를 보면서 한번 해보시죠.
뭐야 뭐야 언제 이렇게 보였어? 뭐야?
자, 당신의 장기 자랑 무엇일까요?
어, 어느 느새새 기기로로 주기.
아, 자체 에코.
잘한다.
귀여워.
자체 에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다음 이제 안녕하세요.
나 삼 초 남았어.
아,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방송하시는 누구실까요?
네, 치지직과 아프리카 동시 송출하고 있는 남자 이호입니다.
남자.
남자 이호.
에?
여기 여기 오만 원 내고 그 선 보러 오는 곳 아닌가요?
아.
다들 광질보다 광질보다 지금
이 사람 여자 만나러
것
벽 하나 잡고 하시면 됩니다.
아. 오, 남자 이호셨네.
저는
네.
너에게 지지 않을 거야, 알겠어?
와, 라이벌 선언, 라이벌 선언.
저는 관심 없습니다.
라이벌 선언.
저는, 네, 저는 이제 잘못하면은 스캔들 이런 거 나기 때문에 아이돌은
아, 맞지, 아이돌이지, 아이돌이지. 어머, 새로운 분이 오셨네요.
어, 방금 왔어요.
당신은 어디서 방송하시는 누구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밍아라고 합니다.
아,
당신의 장기자랑 무엇이 있을까요?
사람을
찢어.
어? 어머, 하마는 사람을 찢어.
우리, 우리 엄마예요.
자, 그러면 밍아님의 어머님. 자, 당신은 어디에서 방송하시는 누구실까요?
아, 저는 저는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방송하고 있는 왕꿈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혹시 머리가 불타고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 뽑아 그 뽑았는데 나와서 그냥 뽑았어요.
그러면 왕꿈틀이님의 장기자랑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엄마 노래 잘해요. 노래.
와, 노래 노래. 박수 박수. 예. 야, 이 신나는 광산을 더 신나게 해줄 왕꿈틀이님이라고 합니다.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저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좋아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아이텔 시즈라고 하고요. 그 여러분들 그 제가 트위터에서 지금 그 편집자분이랑 이, 그 thumbnailer 분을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알티 팔로우 해주시면은 <laughs> 한 분 또는 뭐 이상 뭐 추첨해가지고 이제 할 거니까요. 해주시고요. 홍보 홍보 많이 했다고 광산에서 쫓겨났어요. 아니 어떻게 이 타이밍에. 뿅 뿅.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인터뷰, 인터뷰,
잠시만요. 잠시만요.
인터뷰.
잠시만요.
맞아, 우리 인터뷰하고 있어서 인터뷰 받아.
자, 안녕하세요.
네, 네.
당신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시는 누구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동부에서 개발 팀장 맡고 있는 고구마입니다.
오, 당신의 장기는 무엇이 있을까요?
노동부, 노동부.
왜 때려요? 왜 때리냐고요?
다 했어, 다 했어.
시즈님 팩이요.
아, 잠깐만, 그거는 어, 아, 아, 운영자는 안 때려주네.
시즈님 팩이요.
아, 까비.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당신은 어디에서 방송하시는 누구실까요?
아, 저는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하고 있는 서해덕이라고 합니다.
당신의 장기자랑 무엇이 있을까요?
아, 저 장기요?
네.
어, 저는 딱 저는 실제 장기자랑을 합니다. 인간들이 제 쓸개를 많이 노리죠. 농담과.
아. 아하! 어디 가세요? 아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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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만 해주시죠. 우후!
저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잔잔한 목소리에 그렇지 못한 태도를 갖고 있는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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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키예요.
오, 부쿠키님이셨습니다. 그러면 당신의 장기자랑은 무엇이 있을까요?
장기자랑.
제 장기는요.
네.
<laughs> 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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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마마마마마마마 차 좀 빌릴게요. <laughs> 차 좀 빌릴게요. 선생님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 계속
거기 예쁜 분홍색 차를 타고 계시는 당신은 <laughs> 어디에서 방송하시는 누구실까요?
광기가 느껴진다.
아, 예. 아, 저는
울고 계시는데?
저는 아프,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하고 있는 미추 소속 오요예요.
당신의 장기자랑은 무엇일까요?
네, 저, 저는 자, 저 장기자랑 약간 그 가, 강아지가 처음 보는 사람 냄새 맡는 것 할 수 있습니다.
네.
오, 뭐지?
해주세요.
우와야?
저 말고. 어, 뭐야?
오!
야야야, 이거 너 오!
오! 방금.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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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방금. 오.
안녕하세요. 당신은 어디에서 방송하시는 누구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는 치요치요입니다. 와!
당신의 장기자랑은 무엇일까요?
어, 제 장기자랑이요?
네.
뻔뻔함?
오, 이게 바로 나오네. 오, 대박. 오, 좀 멋있는데?
멋있는데? 당당한데?
장기시키겠다.
그럼 가는 거야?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 오빠 나 너무 힘들어. 아, 나 너무 기가,
너도, 너도 지금.
아니.
기가 빨려.
너가 시작했잖아, 너가.
나 너무 기 빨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